공 눌러야겠는데? 눌러가지고 먼저 죽고 이걸 어떻게 하겠는데? 촥! 따! 야. 짧게 끊어서 선제공격 끊어주고, 간지러워 피해주고, Airborne 착취, 간지럽고, 이 슬로우 빨면서 이 Airborne. 저거는 의미 없다. 여기 끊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Airborne 착취 따라라라라라라 짧게 끊어주고 이 이렇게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이거 해주고 슬로우. 아, 짧게 끊기 실패.
적이 학살 중입니다.
노플이야. 아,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오우, 야, 큰일 날 뻔했다. 띠, 띡, 띡, 갈!
처치했습니다.
여기. 야, 이 새끼야. 나 썬파야, 임마. 혁치. 이, 갈! 복을 하나 먹겠다고 몸을 태워. 까비. 이. 착취 하나 먹어주고. 그럼 바로 잡아야지. 슬로우. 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다. 풀? 시간만 끌면 돼요. 아짜, 살았다. 아이, 좋다. 이쪽으로 붙어서 잡았다. 그냥 불타라 임마. 떡, 걸! 아. 슬로우 놓고 니들 먹어라. 이러고 이제 제드가 가가지고 코그모까지 잡아주는, 어, 뭐야.
학살 중입니다.
하하, 자네는 죽고 싶은가? 일로 오시게. 여기. 슬로우 묻었죠? 얼건. 슬로우. 얼건 한 번 더. 하하. 걸! <laughs> 각을 봐야 되는데 제드가 아래에 있으니까. 하필 제드가 또 아래에 있냐? 해줄게. 이제 비전 써. 아, 까비. 유치아 바로 킵시다. 슬로우 넣고. 아, 까비. 어, 잘 넣었다. 일로 와. 딱. 딱. 이게 얼건이다. 어? 슬로우. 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딱. 어, 그걸 밀어버리면, 아, 난 이제 어떻게 된 걸까?
적에게
어, 룰루kill nice. 아니, 루루야, 고맙다. 딱, 딱. 네? 이, 아니, 룰루kill nice. 루시안kill nice. 잡을, 이길 것 같은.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 씨발아. 나 텔이 있어요. 야, 그 잡아야 돼. 잡을 수 있지, 제드야. 걔는 이기지. 야, 이 씨발, 개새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걸! 이 쌍놈의 새끼들 일로 와, 다. 미나고로시다, 누구들은. 어, 누구세요? 자, 딜 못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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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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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야. 너 거기서 잘리면 이, 이, 공 눌러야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눌러가지고 먼저 죽고 이걸 어떻게 해야겠는데? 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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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일로 와. 얼건요. 어, 얼건 어디감? Airborne. 그렇지. 나가. 뭐야, 이거? 어? 야, 너 천재냐?
학살 중입니다.
어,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우리 팀 다 어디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드야. 어이구.
소환사 한 명
진짜 이 게임을 져요. 이 게임을. 강이요. 음, 뭐 제가 다이아만 됐어도 또 아는 척하면서 안녕하세요, 다이아 사이온 교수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면 되는데, 이게 존나 애매한 티어 에메랄드라서. 아 씨발, 또 강등됐어. 자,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 게임에서. Q를 안 써? 병신. 미니언 먹자. 아, 이 무빙으로 이제 이렇게 압살하는 플레이 뭐 쉽지 않은 건데요. 네, 비상태도 좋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겁니다. 저거 야, 우리 bottom nice가 아니라 당연히 이겼어야 되는 건데 피해주고 피해주고 딱 딱 딱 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자, 좀 못하는 아트록스 같으면 감카를 사면 돼요, 적기 안에. 근데 잘하는 아트록스 같다 그러면 그냥 가드 올리고 더블유 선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쭉 빼시겠다. 여기에 이제 와드 박을 테니까 이 라인 깔끔하게 지어서 반반 라인 다시 만들어주고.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왜 안 터지냐? 아, 아, 그냥 가드 올릴걸. 아니, 더블유 터져가지고 깔끔하게 라인 다 먹을 줄 알았어요. 아, 우리 bottom 화이팅! 야, 당연한 겁니다. 야, 그냥 눕자. 어, 야, 우리 bottom이 이긴 게 뭔가 내 탓인 것처럼 하고 그냥. 기분 나쁘지? 기분 나쁘지? 미니언 하나 먹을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bottom 지면. 무빙으로 피해주고, 무빙으로 한 번 더 피해주고, 와드 받고. 이런 쌍! 어, 이거 위험하다. 딱. 난 맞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 지금. 쟤. 딜교 괜히 했다가 카직스가 위쪽으로 와가지고 문제 생기는 순간 게임 이상해집니다. 그냥 누워가지고 카직스가 위캠을 못 먹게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심리적으로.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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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어? 딱. 오케이. 절대 반반 가야지. 아트 노플요. 복귀텔 쓸게요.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저 뭐야? 슬로우?
제압되었습니다.
딱. 궁. 당겨지는 타이밍 궁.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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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적 더블 킬.
아, 좋았습니다. 근데, 아니, 봐, 이거 카직스가 타보니까 갑자기 아래가 지잖아. 이 카직스가 top으로 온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아니, bottom double kill 나가지고 아트는 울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좋아. 카직스 타봤네? 이득. 절대 반반 가야지.
딱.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좋다. bottom 이긴다. 아이고 좋다. 이게 top이지.
게임.
그래 그래 나 때려라. 어 나 나한테 스트레스 풀어 임마. 어 내가 다 받아줄게 임마. 어? <laughs> 아트 상대법이요? 아트 상대법 그냥 팀운 좋으면 됨. <laughs>